믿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한 4일 전에 신북에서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아마 두 60대 여성분이 두 분 다 경차를 이렇게 운전하다가 그 신북 금동 그 마을 앞에서 조그마한 접촉 사고가 났대요. 아주 경미한 접촉 사고에서 가에 이제 차를 대고 보험사에 연락을 하고 있는데, 그때가 저녁 7시쯤 됐는데 갑자기 1톤 트럭이 아주 과속을 해가지고 그 갓길에 있는 두 차를 덮치는 바람에 두 여성분이 바로 현장에서 한 분은 병원 가자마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또 그 중에 한 분은 또 인근 교회 권사님이셔가지고 아주 그 교회에 큰 슬픔이 닥쳤다고 합니다. 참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잘못과 상관없이 이렇게 많은 사건, 사고 또 자연재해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생각을 가만히 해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손이 많이 도와주셨음을 늘 느낍니다. 내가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사고란 건 1초 순간입니다. 그런데 어쩔 때 보면 그냥 그 사고가 순간적으로 지나가기도 하고, 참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이지 않는 손으로 많이 도와주고 계시구나. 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 이 믿음은 절대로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무리 대학을 나오고 지식이 많은 사람도 하나님이 믿음 주지 않으면 절대 이 진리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를 몰라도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시면 믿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심도 믿어지고 천국과 지옥이 있음도 믿어지고 하나님이 나를 매사에 도우시고 계시구나 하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 믿음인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오늘 농번기철인데 물론 많은 분들이 못 나오셨지만은 그래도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주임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마지막 장 요셉에 대한 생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리고 요셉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교훈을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곱은 네 아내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네 아내에게서 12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게 되는데, 실상 첫 번째 아내에게서 6명 아들하고 딸 하나를 놓습니다. 나머지 세 아내에게는 전부 다 2명씩의 아들을 두게 돼서 총 12남 1녀를 둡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 요셉은 라헬, 물론 여기에는 세 번째로 나와 있지만은 두 번째 아내입니다. 레아가 언니고 라헬이 동생인데, 이 라헬이 놓은, 원래 라헬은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지 않아서 아이가 안 생기는 겁니다. 그러지만 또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두 아들을 주죠. 그래서 11번째, 12번째 아들을 주는데, 그 11번째 아들이 오늘 본문의 요셉이 되겠습니다. 요셉의 어린 시절이 성경 37장부터 나오는데, 요셉은 어릴 때 채색 옷을 입혔다. 아버지 야곱이. 실상은 요셉의 어머니 라헬은 일찍 죽습니다. 동생, 요셉의 동생 막내 12번째 아들 베냐민을 놓다가 바로 거기에서 죽게 됐죠. 그래서 그랬는지 아버지 야곱이 이 요셉이 어머니 없이 자라는 것을 또 늘 불쌍히 여기셨는지, 아니면은 내 아내 중에서 실상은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는 바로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특별히 다른 아들들보다 이 요셉에게는 채색 옷, 색동옷, 아주 좋은 옷을 늘 입혀서 늘 사랑을 주었다. 그리고 요셉은 늘 꿈을 꿨습니다. 물론 꿈은 우리가 스스로 꾸는 꿈도 있지만은 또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는데, 이 요셉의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어요. 앞으로 요셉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어떻게 축복하실 거에 관한 그런 얘기죠. 형님들 10명이 있었는데 그 형님들을 상징하는 열 이삭 묶음담이 서 있고 자기 이삭 묶음담, 요셉을 상징하는 묶음담이 가운데 있는데 열 이삭 묶음담이 그 요셉의 이삭을 향해서 이렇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꿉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좀 철이 있고 좀 지혜로웠으면 이 말을 하면 형님들이 틀림없이 미워하고 싫어할 것이란 걸 알았을 건데 아직 어려서 그런지 그걸 자랑삼아 얘기를 합니다. 그럼 형님들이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이, 형인 우리들이 너 어린 너에게 절을 한단 말이냐 하면서 싫어하고, 나중에는 뭐 해와 달과 10개 별들조차도 이제 요셉을 상징하는 별에게 절을 한다. 여기서 해와 달까지도 절을 한다는 것은 부모까지도 다 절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도 자랑하니까 더 형님들이 미워하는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가 보니까 결국 이런 일 때문에 너무 야곱이 요셉만 이렇게 편애해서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자기를 그냥 드러내서 형님들조차도 절을 하는 그런 꿈얘기 때문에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결국은 형들이 이 요셉을 죽여버리자. 그래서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유다 형님이 죽이지 말고 우리가 노예 상인에게 팔면 오히려 돈도 생기니 좋을 거 아니냐 해서 이제 요셉을 노예 상인에게 팝니다. 그것이 17살이죠. 아직 소년의 시절입니다. 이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청년 시절 팔려가서 우리가 잘 아는 노예로 팔려간 곳이 보디발일. 이 보디발은 그 애굽 이집트의 최고 왕 바로의 경호대장입니다. 아주 이 경호대장은 왕의 생명을 보호하는 그런 높은 지위인데 이 집으로 이제 팔려가서 그 집에서 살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 경호실장 보디발의 아내가, 이 여자가 음란한 여자라. 그래서 이제 이 젊고 잘생긴 이 소년 요셉을 이제 성적으로 유혹을 했다가 이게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냥 저 청년이, 저 요셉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 해서 이제 누명을 씌워서 겨우 죽음만은 면하고 이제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처럼 노예 생활과 감옥 생활을 했는데 이때 성경이 요셉을 어떻게 평가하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이끌려서 애굽에 내려가서 처음에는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가지고 자기 집 머슴 종으로 부렸는데, 자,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기서 형통한, 애굽이 형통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삶은 지금 노예입니다. 종으로 사는데 이 형통한 삶이었다. 또 감옥에 갔는데 어쨌는가 한번 보면, 감옥에 가서도 이제 신임을 얻어서 이 요셉은 그 간수장, 교도소장이 아주 신임을 해서 모든 걸 요셉에게 맡깁니다. 그랬는데 어찌거나 신임을 얻은 건 좋지만 여전히 감옥에 있는 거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런데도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기도 형통이란 말씀입니다. 남의 집 종에서도 형통한 삶을 살았다. 감옥에 가서도 형통한 삶을 살았더라. 여러분, 이게 형통한 삶인가? 우리가 이걸 좀 봐야 됩니다. 지금 요셉의 상황은 형들에 의해서 겨우 죽음을 면하고 지금 팔려와서 그 보디발의 집에 지금 노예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의 삶은 비참하잖아요. 자유도 없고 모든 것을 다 제한을 받는 그런 사람이고, 또 거기다가 그 아내, 그 악한 여자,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그 모함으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노예로 있을 때나 죄수의 몸으로 있을 때 그는 형통하였더라. 참 이것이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되지 않지요. 예. 최소한 여기서 형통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형통이라는 단어를 쓰려면 아예 처음부터 형님들에 의해서 팔려가지 않도록 아버지 집에서 계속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서 잘 성장했더라. 그래야 형통이고, 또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에 보디발의 집에서도 잘했거든요. 그래서 총무까지 맡겼는데 거기서도 형통이란 말 쓰면 보디발이 딱 보고 아, 이거 쓸만하네.
그래서 그의 신분을 좀 상승시켜 주든가. 어쩌면 이 보디발의 그 일반 역사에는 자녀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요셉을 양자로 삼아서 멋지게 좀 올려줘야 이것이 형통이라. 또 죄수의 몸에서도 형통이 되려면 억울한 사정을 들은 간수장이 자기 위에 잘 말해서 이제 석방을 시켜준다든가, 그래서 그리운 고향, 그리운 부모 곁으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해야 형통인데 전혀 그런 것도 없이 지금 노예로 죄수의 몸에 있으면서도 형통하였더라, 이런 표현을 쓰니까 우리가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나 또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이건 도저히 형통이 아니고 오히려 망한 그런 인생의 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형통이란 말 앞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통이란 말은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한 삶이란 걸 우리가 꼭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바로나 하나님 없는 보디발, 부귀영화를 누려본들 그것을 성경은 절대 형통이라 그러지 않습니다. 비록 묶이고 비록 감옥에 있지만은 뭐 못 먹고 못 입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성경은 요셉을 형통한 삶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요셉의 이제 30살이 됐습니다. 감옥에서 노예로 총 13년간 17살에 팔려가서 30살에 이제 획기적인 인생의 전환점을 맞죠. 그 감옥에 있을 때에 그 바로의 그 신하들이 그 감옥에 있었는데 하나는 둘 다 바로의 요리사들이었습니다. 술을 맡은 사람, 또 떡을 맡은 그런 요리사였는데, 이러면 그냥 우리가 요리사면 지금 우리들이야 좀 낮게 보지만 그 당시 이 요리사는 그 바로의 생명을 책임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신임을 얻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들의 꿈을 이제 해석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한 신하는 3일 내로 죽음을 당하고 한 신하는 복권 회복이 돼서 바로의 곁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해석을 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나간 그 신하에게는 나가거든 당신이 섬기는 바로에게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다는 걸 꼭 알려서 나를 좀 석방을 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그 신하는 가자마자 까맣게 감옥에 있었던 일은 잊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의 그 꿈, 처음에는 7마리 아주 살찌고 좋은 말이 있는데 곧 있다가는 아주 비루하고 아주 흉흉한 말 7마리가 나와서 그 좋은 말들을 먹어버리는 그런 희한한 꿈을 그 애굽의 최고의 통치자 바로가 꿈을 꿉니다. 근데 그 꿈 해석을 전혀 못하고 있다가 아까 해석에 의해서 석방된 그 신하가 그때 생각합니다. 아차, 그때 우리의 꿈을 정확하게 맞힌 그 사람. 그래서 그 바로 왕에게 임금의 이 꿈을 확실하게 해석할 사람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데려다가 꿈 해몽을 시킵니다. 그래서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제 7마리 좋은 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흉한 말들, 그것은 바로 앞으로 7년 동안은 풍년이 들 것이고 이어서 7년 동안은 흉년이 들 것이라는 하나님의 예시적인 꿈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잘해서 일약 30살에 무엇이 됐을까요? 예, 국무총리는 2인자죠. 예, 바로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 국무총리가 되어서 그의 하나님이 주신 꿈대로 7년 풍년 동안에 고탁질 7년 흉년을 잘 준비하고 예비를 해서 아주 요셉이 이제 큰 지위와 명예를 얻는데, 이 7년 흉년 동안에 이제 자기의 형님들이 양식을 사러 왔다는 거죠. 처음에는 모른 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알려주고 그래서 양식도 주고 이런 일들이 계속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 말은 바로 흉년의 곡식을, 양식을 사러 온 형님들을 이제 처음에는 모른 채 했다가 나중에 이제 내가 당신들이 판 동생 그 요셉입니다 하고 이제 말하니까 형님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분명히 노예로 팔려가서 지금쯤 죽었거나 아주 험한 삶을 살고 있을 줄 알았는데, 애굽의 제2인자가 되고 식량을 통괄하는 국무총리가 돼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꼼짝없이 죽었다 그렇게 생각했지만은, 우리가 요셉은 오늘 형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물론 형님들에 의해서 내가 팔렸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으로 보낸 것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여기에서 만약에 이 요셉이 이 애굽으로 팔려오지 않았더라면 어떤 삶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느냐? 물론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받고 그래서 아버지의 또 유산을 물려받아서 잘 살게 됐다. 그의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삭도 농사를 지면 잘 돼서 부자가 되고 목축을 잘해서 양들이 떼를 이루고 그래서 풍요로운 삶을 살았다. 그렇다면 요셉도 아마 그런 정도로 삶을 살다가 마쳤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다른 뜻과 계획이 있어서 이리로 보냈던 겁니다. 그래서 노예로 죄수로 13년 있으면서 그는 바로 애굽의 언어를 배웠고 애굽의 문화를 배웠고 애굽의 풍속과 애굽의 모든 상황들을 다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애굽의 나중에 형님들과 아버지를 불러내고 거기서 살면서 이제 결국은 애굽 속에서 유대인들이 많이 번창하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흔히 모판이라고 말하죠. 우리가 바로 씨를 바로 논에 뿌리는 것이 아니고 모판에서 잘 자라게 했다가 그것을 이양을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이라는 거기가 조금 여러 가지 지정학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는 모판으로 애굽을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잘 자라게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들을 민족 대이동 출애굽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가장 먼저 이제 선발대로 바로 요셉과 또 그의 가족들을 불러내서 그 뜻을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인생을 우리가 잘 살려면 너무 그 앞만 보지 말고 우리는 더 멀리 보고 좀 원대하게 보고 그 순간순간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좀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요셉은 좀 그런 것을 깨달은 아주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라 했으나, 지금 형님들에게 하는 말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 예. 로마서 8장 28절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자, 하나님의 성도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좋은 일에 또는 나쁜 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으로 믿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뭐 노예로 죄수로 갇히는 거, 그때 그것만 보면 요셉은 실패한 삶이요, 참 세상 사람들로 보면 망한 인생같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통해서도 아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결국은 국무총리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대하게 구원하시는 그런 깊은 뜻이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형님들을 용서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예. 예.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노예살이 할 때 죄수의 몸에 갔을 때 원한이 가득했을 거 아니에요. 나를 세상에 이렇게 노예로 팔아볼 수가 있느냐. 내가 어떻게든 이곳에서 내가 탈출해 가면 내 형님들 용서하지 않으리라. 가서 복수하리라. 혹은 그 보디발의 아내 세상에 나를 그렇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감옥으로 낸 그 여자, 내가 어떻게든 내가 복수하리라. 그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었지만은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나를 훈련하고 연단하고 양육해서 크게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음을 그는 깨닫고 그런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늘 기쁘고, 그래서 형통한 삶이란 건 늘 만족하는 삶, 늘 기쁨, 감사하는 삶을 말하는데, 그런 노예 생활에서도 죄수의 몸에서도 이러한 형통한 삶을 살았다고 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 요셉처럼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좀 더 멀리 보는 그러한 은혜, 또 우리가 또 나를 해코지하는 모든 사람들 절대 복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용서하시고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맞아서 주임 전에 나와